자, 이제 저희가 빙그르르 소나무의 노래를 들을 텐데요. 포인트 안무 한번 오신 분들에게 살짝 가르쳐 주시고 저희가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희 이제 포인트 안무 중 하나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디제이 춤이라고 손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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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다 같이 따라하세요. 따라하세요, 여러분. 따라하세요. 예.
손을. 그리고 귀를 귀에다가 한 손을 댑니다.
아, 디제이 안무.
네, 그래서 노래에 맞춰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됩니다.
예. 노래, 노래 부분도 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
Five, six, seven, eight. Move your body, oh, oh, everybody.
아, 여러분, 함께 크리스마스의 멋진 그런 모습을 다 같이 한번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실까요, 먼저?
네, 앞으로 소나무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Merry Christmas!
자, 소나무의 노래, 빙그르르 함께 청해 보시겠습니다.